우리 교육부 장관님, 네. 지금 이제 대학에 뭐 가는 내용들이 여러 가지 루트가 있는데 모두 다 정규직, 정규대학을 가려고 그래요.
네네.
그 이유는 정규대학을 졸업해야만 사회적인 뭐 기준이랄까 눈에 보이지 않는 장벽들이 있기 때문 아니겠어요?
네.
그러면 사이버대나 일하면서 교육을 받는 과정에 나름대로 이수했는데 그 부분에 대한 어, 실제 장벽이랄까 문턱이 없어야 되는데 현장에서는 아직도 눈에 보이지 않는 장벽들이 있거든요.
네네.
이 부분에 대한 적극적인 개...
네, 좋은 지적이시고요. 어, 교육부가 사실 그 이런 이제 고등교육의 다양한 그 과정들 간의 벽을 지금 허물고 있는 중입니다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어, 전문 학사 과정이면 전문 대학만 사- 어, 오퍼를 할 수가 있었는데 이제는 어, 대학 안에 어, 학사, 전문 학사 과정, 또 뭐 사이버 과정 이렇게 해서 다 같이 이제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지금 어, 추진을 하고 있고요. 일단 그 글로컬 대학이라고 해서 선도 대학부터 먼저 그걸 가능하도록 하고 어, 또 성과를 봐서 법제화로 추진하는 식으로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말씀하신 그, 그런 취지가 어, 실현될 수 있도록 지금 저희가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.
예를 들면 평생교육진흥원에서 이제 사이버 교육을 통해서 학사 학위도 취득하고 사이버 대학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대학들이 있는데 실제 대기업이나 기업에서 채용할 때는 그게 거기 졸업해도 대학 졸업 안 한 것처럼 간주하거나 이런 게 있어요.
네네. 네네. 네네.
그게 눈에 보이지 않는 장벽인데 그걸 극복해줘야 사 년제 대학을 안 가면 사회생활을 못한다 이런 인식을 극복할 수 있을 것이다.
네네.
그래서 그 부분을 좀 적극적으로 강구하셔서 위원회가 끝나기 전에 한번 자료를 좀 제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그렇게 하겠습니다.
예, 수고하셨습니다.